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0절 밀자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clears throat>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5장 11절로 16절 말씀이 됩니다. 사무엘하 5장 11절로 16절 말씀은 구약성경 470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아비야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주의 은혜 가운데서 하루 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사무엘하 말씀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난 본바와 같이 예루살렘 성, 여부스 성을 이제 빼앗고 찾아온 걸 봤습니다. 그래서 여부스 성을 시온산성, 다윗성, 예루살렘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마지막 절 보니까 10절 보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예루살렘 성, 다시 말해 여부스 성은, 시온산성은 난공불락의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민족도 다른 민족이 침략해서 빼앗을 수 없는 그런 산이었습니다. 온 땅이 산이 바위로 되어 있고 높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침략지 못했는데 다윗이 그 성을 빼앗았습니다. 그래서 그 성은 다윗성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야, 저 다윗이 여부스 성을 빼앗았다. 대단한 사람이다 하면서 그 다윗의 용감함과 군사 강함과 나라 강해짐 온 중동 지방에 다 소문났습니다. 그러자 나라가 강해지면요, 주위 약한 나라들이 도와주러 옵니다. 스스로 자기 보호를 받고 싶어서 선물 보내죠. 마침 두로왕 히람이라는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 옆에 있지 않습니까? 다윗의 소문 들었습니다. 야, 정말 다윗이 이제 헤브론에서 있다가 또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갔고 12지파가 다 한 곳으로 뭉쳤다. 그러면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블레셋을 깨뜨린 대단한 장군인데 왕이 되었으니까 그 나라가 든든할 것이다. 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까 더 복된 나라, 강한 나라다 싶어서 다윗에게 잘 보이려고 선물 보냅니다. 그것이 11절이죠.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라. 두로 지역은 좋은 나무를 생산하는 원산지였습니다. 그런 까닭에 좋은 나무로 된 좋은 집을 다윗에게 선물하면서 히람 왕은 일종의 정치적인 계략을 또 흥정을 한 것이죠. 그만큼 다윗이 강성해졌습니다. 다윗의 세력을 암시하는데 많은 첩과 자식들 연결돼서 또 전해집니다. 그 뒤에 나오죠. 하여튼 두로왕 히람은 다윗이 강해지니까 다윗과 친해지고 싶어서 또 이스라엘의 도움을 받고 싶어서 먼저 와서 선물 보내주면서 우리와 친하게 지내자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로왕 히람 쪽에는 많은 백향나무가 많았습니다. 백향목은 나무 중에 가장 좋은 나무라고 그랬죠. 좋은 향기도 나고, 그래서 나중에 성전 지을 때도 궁궐 지을 때도 백향목 사용하거든요. 나중에 또 두로왕 히람이 다윗 아들 솔로몬의 성전 지을 때도 많은 기술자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성전을 짓고 궁궐을 지었는데 이때 히람이 먼저 다윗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한 거죠. 11절 다시 보시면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라. 그래서 이 사람들은 워낙 좋은 나무가 많기 때문에 궁궐 짓고 건축하는 데 아주 탁월한 재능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목수를 보냅니다. 백향목 좋은 나무를 잘 깎고 다듬어서 성전 짓고 그 집 짓고 그 다음에 석수 돌도 잘 닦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 성전 짓는 데 큰 도움 주죠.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어주니라. 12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두 가지를 깨닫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사람은 교만해질 수 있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다윗은 그럴수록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아, 하나님 은혜로 쓸데없는 자 왜 날 구속한지 알 수 없도다. 그 찬송같이 아, 나 같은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에서 참 아버지의 사랑도 못 받고 그렇게 장인 또는 사울에게 미움받고 쫓겨다닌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 이렇게 높여줬다 감사하면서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워서 이스라엘 왕되게 하심을 깨달았습니다. 사람 잘 되면 모두가 내가 있다, 내 힘이다, 내 능력 그러는데 다윗은 그렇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세우셨다. 그 감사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라 높이셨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세우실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세우신 이스라엘을 위해서 높여주었다. 결국 다윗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가 다윗이 높아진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들어서 높이셨고 또 이스라엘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온 세계에 전파될 거에서 이스라엘 위해서 나라를 세우신 것을 알았습니다. 이게 대단한 거죠.
그렇습니다. 사람 잘 되면 모두가 다 자기 한 걸로 아는데 다윗은 그럴수록 더욱더 겸손해져서 여호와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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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약간 또 묘한 규제 나오죠. 13절부터 보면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많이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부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것은 예루살렘 올라와서 앞으로 그때까지 앞으로 낳은 다윗이 많은 처첩들을 돼서 낳은 사람 말하면 이 중에 솔로몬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낳았다는 거죠. 그러나 이로 인해서 또 나중에 나라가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이렇게 여러 부인을 얻은 것은 그 부인이 어떻게 이뻐서가 아니라 다른 나라들과 주의 다른 나라들과 관계를 맺고 그들이 또 딸을 바치고 다윗과 이스라엘과 다윗과 관계를 잘 맺으려고 정략 결혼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나중에 솔로몬이 본받아 솔로몬이 또 여러 부인 그냥 몇백 명 두잖아요. 그러면 다윗은 평생에 걸쳐 은혜를 입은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좀 비결이 바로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로부터 크게 사랑받고 복받은 비결이 바로 12절에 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왕 세워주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세운 걸 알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한 게 아니라 주님께서 했다는 꼭 잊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인간으로서 실수하고 넘어진 사실을 부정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 항상 눈동자를, 눈을, 시선을, 관심을 다윗에게 두고 계신 이유도 이 두 가지 때문입니다. 늘 하나님께서 날 세우셨다. 날 왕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세우셨다. 그것을 알았습니다. 유난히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오늘 다윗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다윗은 나라가 강성해지고 부유해질 때 이것이 자기 힘이나 자기 능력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시고 왕 세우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나라 위에서 자기를 세울 줄 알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은혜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살아감을 잊지 않고 감사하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